성형 또는 시술 경험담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실리프팅 해봤어요.
어떤 실로 어느 부위 시술 받으셨어요?
저는 얼굴 라인 전체적으로 리프팅 원해서 이지 실리프팅이라고 안 녹는 실로 시술 받았었어요.
그럼 혹시 겪으셨던 부작용도 있으실까요?
네, 저는 흔히들 얘기하는 dimple 현상이 있었는데 그게 심볼을 쪽이 움푹 들어갔었어요.
딤플 현상이라 하면 피부 패임 부작용으로 알고 있는데 패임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셨을까요?
왼쪽 볼이 광대 아래쪽으로 입꼬리 쪽으로 떨어지는 방향으로 쭉 패였는데 이게 균일하게 패인 게 아니고 어디는 깊숙이 패이고 어디는 얕게 패이고 이런 식으로 dimple 현상이 나타났고 오른쪽도 비슷하게 울퉁불퉁하게 dimple 현상이 나타났어요.
어, 그럼 분명한 부작용이니까 내원해 보셨을 텐데 원장님께서는 뭐라 하시던가요?
원래 있는 현상이라고 시간 지나면 나아진다고 기다리라고만 하시더라고요. 다른 병원 갔는데 그 원장님이 말씀하시기에 dimple 현상은 그 의사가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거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본인이 실력이 없어서 못해놓고 저보고 무작정 기다리라고만 하는데 저는 원래 이게 있는 현상인지 알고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제 한 달쯤 돼서 한 달쯤 되니까 dimple 현상이 완전히 없어진 것 같은데 그때쯤 되니까 뭐 효과도 같이.
효과가 초반에만 눈에 띄었지 오래 가지는 않았나 봐요.
네, 맞아요.
혹시 과거로 다시 돌아가시면 실리프팅을 다시 하실 것 같으세요? 안 하실 것 같으세요?
전 안 할 것 같아요. 부작용이랑 병원을 더 잘 알아보고 했으면 좋았을걸. 후회스럽기도 해요.
소중한 경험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